아, 저기 뭐야, 오랜만에 편안한 자세로 이제 황학동으로 이사 와가지고 이제 이렇게 앉아가지고 이 생각 저 생각 하고 있네요. 그동안에는 이십육 년 살았던 정릉에서 생활을 청산하고 육십이 살에 이제 여기 저 중구 황학동으로 이사를 왔어요. 이제 다 이제 모든 게 정리가 완료가 됐어요. 또 이제 주민센터 가서도 다 이제 그 전입도 완료했고, 요새는 전입도 그 저기 뭐야 물어보더라고. 계약서 있어요 하고. 왜냐면 주인이 그 저기 그 뭐라 그럴까 그 전입 같은 것도 이렇게 막 임의로 하고 그런 것도 있었나 봐요. 그래서 본인 확인하면서 이렇게 그 전세 계약서라든가 무슨 뭐 집 계약, 집에 대한 그 서류라든가 하여간 이런 게 있어야 그 전입도 이제 완료가 되는가 봐요. 예전에는 그냥 신고만 하면은 받아줬는데 지금은 저번에도 그 저기 주민센터 갔더니 그거 얘기하더라고요. 그 저기 그 근거 이제 시스템이 점점 잘 돼 있는 거죠. 왜냐면은 사기꾼들 예방하는 차원 아니겠어요? 그 저기 뭐야 중구로 이제 이사를 딱 와가지고 이제는 정릉골에서 이십육 년 살았는데 정리를 하고 이제 이제 십일월 사일 날 이사 왔으니까 이제 거의 삼십 일 한 달 되오네요. 그러니까 이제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서 이제 살아가야죠. 뭐 이제 나이가 육십이에 이제 또, 아, 그래도 젊어서 이렇게 좀, 좀 뭐라 그럴까, 멋있게 산 것도 좋지만은 나이 먹어서 또 편안하게 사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어떻든 국가에 감사드리고 그래요. 왜냐면 우리나라 시스템이 보니까 참 우리나라 시스템은 세계 일 등입니다. 내가 미국이라든가 뭐 일본이라든가 뭐 선진국들 많이 보는데 우리나라 시스템이 최고예요. 왜 최고냐?
이 첫째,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요. 국민을. 미국이나 일본 같은 데도 물론 국민 뭐 애국심 이런 게 많은, 많겠지만은 특히 우리나라는 아주 단일 민족으로서 이게 지금 사회가 어렵고 헤쳐나가야 될 그 험난한 국제정세에 맞춰가지고 남과 북에 대치된 상태에서 헤쳐나가야 될 산적한 일들이 많기 때문에 서로가 이렇게 다투고 싸우고 막 이렇게 하는 것뿐이지 실질적으로는 한 핏줄의 한 민족이에요. 그거는 잊으면 안 되고 그 좀 생각하는 거는 남달라요. 우리나라는 단일 민족이라서 참 다른 나라보다도 특히 애국심이 상당히 높은 나라예요. 대한민국은. 이게 개인적으로는 아주 뭐라 그럴까 그 단합, 단합된 모습을 보일 때는 많이 모자르지만 개인적으로 역량을 놓고 볼 때는 한 개인이 오천만의 그 국민을 대변할 수 있는 역량을 갖췄다 하는 오천만 분의 일의 국민성입니다. 그건 뭐냐? 바꿔 말해서 상당한 애국심에 있는 민족이에요. 그건 인정해야 돼요. 그래서 단군 이래 이 조그마한 땅덩어리에서도 살아남고 또 살아가고 있죠. 아주 우리나라 국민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뭐 눈으로 보는 건 막 서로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하는 것 같아도 이거는 국제정세에 맞추려고 맞추려고 하는 겉보기용 싸움일 뿐이지 내면으로 들어가면은 한 핏줄의 한 민족이라 이거는 부정할 수가 없어요. 아주 끈끈한 단일 민족의 그, 그 전통이 살아있어요. 그래 지금 이제 제가 이렇게 놓고 보면은 뭐라 그럴까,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에 뻗어나가야 할 이 시점에서 아주 중요한 이제 시점에 와 있다고 봐요. 선진국에 들어온 지는 오래됐지만은 이제 우리 후대가, 후대가 자리를 잡아갖고 아시아권에서 잘 살고 세계, 유럽이나 무슨 뭐 저기 뭐 하여간 그 잘 사는 선진국잖아요. 특히 유럽. 지금 뭐 유럽이 잠깐 잠깐 그 전쟁에 휘말려 가지고 지금 휘청휘청 되는 것 같아도 유럽을 따라가야지요. 유럽은 상당히 아주 높은 수준을 갖고 있는데 그 유로화도 있잖아요. 그래갖고 거기 민족이 단합돼 가지고 그러니까 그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도 유, 유럽 유럽으로 들어가려고 몸부림치는 거 아니에요. 왜 거기만 들어가면은 죽지 않고 산다 이거지 이제는요. 왜냐면은 이게 이 사회주의 국가, 뭐 공산주의 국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데는 뭐랄까 한 사람이 오랜 막 이십 년 이상 독재를 하고 하기 때문에 이 말하는 거라든가 이렇게 조심스럽고 잘못 말하면 밤중에도 체포될 수도 있어요. 그런 나라들은. 그러기 때문에 항상 무서운 나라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 몇 개 안 되는 나라, 특히 러시아, 중국, 북한 요 세 나라를 제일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나머지는 뭐 특별하게 지구상에서 경계해야 될 상대는 없다고 봐요. 왜? 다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하고 뭐 얼마든지 살 수 있는 국가라고 봐요. 뭐 아프리카나 이런 공산 그 독재도 많겠지만은 특히 그 세 나라만 조심하면 돼요. 러시아, 중국, 북한 요 세 나라가 상당히 지구에 영향을 미치는 나라인데 인구도 그렇고 중국 인구도 벌써 십오억이 되고 북한은 얼마 안 되지만은 러시아 요 세 나라만 조심하면은 전 세계가 하여간 잘 되는데, 하여간 내가 왜 또 그런 얘기를 할까? 하다 보니까 얘기를 한 건데, 우리가 단일 민족으로서 유한한 마음 이게 상당히 높아요. 그게 돈만 그 저기 뭐라 그럴까 받쳐주고, 그러니까 돈이 받쳐준다는 건 뭐냐? 경제, 경제만 받쳐주면은 진짜 화합이 최고인 나라입니다. 대한민국은. 아유, 우리나라 하여간 최고입니다. 아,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. 일단은 최고인 나라에서 뭐 여기만 얘기할게요.